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1장 7절. 사도 바울이 13편의 서신 각권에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고 쓰는 것을 주목해 볼 만합니다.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이 긴밀한 연합을 이루어 은혜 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는 깊은 자각이 있었기에 서신 서두의 강복에서 두 분을 다 언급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극히 중요한 교훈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다 보면 성부 하나님만 주로 생각하고 그분에게만 기도를 드리는 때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가만히 되짚어 보고서야 날마다 순간마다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과 생명의 연합을 이루어 살아야만 비로소 하나님과 온전하고 항구적인 사귐을 가질 수 있다는 진리를 깨닫지 못하면 영적으로 상당한 손실을 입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보좌에 앉으신 어린 양에 관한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사도 요한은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을 바라보았습니다. 네 생물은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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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후에 요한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배하는 허다한 무리 가운데 하나님을 뵐 수 없었고 다만 하나님의 어린 양 그리스도의 모습이 그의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지 않고는 그리스도를 볼 수 없었습니다. 성부와 성자께서는 뗄 수 없는 한 분으로 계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하나님을 올바로 알고 예배하려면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찾고 예배하십시오. 그리고 그리스도를 찾고자 하면 하나님 안에서 그분을 찾고 예배하십시오. 그렇게 하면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졌음이라는 말씀의 뜻을 이해하게 될 것이며 그리스도에 대한 사귐과 앙모가 하나님의 사랑과 거룩에 대한 충만한 지식과 뗄 수 없는 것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간을 내어 보좌에 앉으신 성부 하나님과 보좌 가운데 앉으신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나오는 모든 것을 묵상하고 믿고 기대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을 참되게 예배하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거룩하고 숭엄한 정경을 자주 생각하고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영광을 돌리십시오.